사회인의 목적은 시간을 초월한 사랑을 통해서 적시에 심금을 교류하는 데 있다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예술이랑 굉장히 가까운 문장인 것 같아요. Cheers! 우리가 대단한 예술가들을 보면서 와, 고흐는 진짜 천재야, 쇼팽은 정말 천재야 라고 하지만 그 작품들도 우리가 느껴야 비로소 예술작품이 되는 거거든요. 이게 얼마짜리인지, 어느 미술관에 걸려있는지, 아니면 뭐 얼마나 유명한지가 예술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우리 마음속에 어떤 파장을 만들어내는 순간 그 찰나의 예술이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
천재들의 작품을 보고 쉽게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 멋지다고 느낄 수 있는 그 감수성, 그걸 가졌다는 게 천재만큼이나 대단하고 중요한 능력이고 그게 예술을 마침내 완성시키는 나머지 50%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리고 그런 감수성은 삶에서 희노애락을 경험하면서 쌓아지는 거거든요. 같은 노래를 들어도 이별하기 전이랑 이별을 해본 뒤에 듣는 거랑 그 깊이가 다르게 느껴지는 것처럼요. <laughs> 거대한 노른자 같아. 그러니까 평범한 인간으로서 하루하루 잘 살아가는 게 결국은 예술의 일부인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해봅시다. 알았죠?